요즘 중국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는 무엇일까요? 바로 중국 제조 2025, 혁신 창업가를 가리키는 촹커 경제, 인터넷+ 등입니다. 지난 22일 열린 중국 발전 고위층 포럼에서도 이 같은 키워드가 외국 전문가와 세계 500대 기업 대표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. 중국의 혁신적인 전략이 빠르게 전 세계 이슈가 되고 있다는 점을 말해주는 대목인데요. CCTV 뉴스가 보도합니다.
众多参会的代表都认为，中国创新意愿强烈， 创新一词 已经上升为 中国的国家 意志，而这 也将为全球资本带 来新的投资机会。
이날 포럼에서 대표들은 중국에서 국가 차원의 의지로 된 혁신이 세계에 새로운 투자 기회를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
不少跨国 公司已经 开始更新自己 的中国战略。
중국에서 혁신을 추진함에 따라 중국에 대한 전략을 조정하는 다국적 회사가 많아지고 있습니다.
与上世纪 大多专注于劳动密集型产业不同，新一轮
이 같은 회사들이 노동 밀집형 산업에 집중하던 과거와 달리 현재 중국의 혁신적인 전략, 소비업과 서비스업의 전략적인 업그레이드에 보조를 맞춰 투자로 방향을 바꾸고 있다는 게 전문가의 분석입니다.
配合 投资的以及。
They see this as a dynamic marketplace and that it will be a dynamic marketplace for many, many years to come. They continue to invest. They continue to find ways to connect with the marketplace here, and I think that speaks well for the Chinese economy.
인피니티 자동차 회사는 중국 내 현지화를 실현하기 위해 더 노력하고 중국 시장에 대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늘릴 계획입니다. 하지만 현재까지 중국 브랜드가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지 않았다는 게 전문가의 지적입니다. 자체의 과학기술기지와 브랜드를 구축하고 세계적으로도 지명도가 있는 회사를 설립하는 것이 앞으로 중국에 주어진 가장 큰 도전이라는 판단입니다.